어? 어디 갔지? 그치, 우리 크리스토퍼 링스가 어딨어? 그치, 여기 있다. 딱 잡아서. 어? 또 날아갔네. 잡을 수 있을까? 어이, 잘 잡았다. 어? 또 떨어졌네. 잡았네. 자꾸만 손에서 떨어지네, 그치? <laughs> 어. 어? 이번엔 저 멀리 떨어졌다. <laughs> 잘 잡네. 응. 응? <laughs> 크리스토퍼! 크리스토퍼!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어어. 휘파람 불으려 그래요? 휘파람 불으려고? 어, 또 손에 있는 거. 잡았다. 아이, 잡았다. 이제 혼자 앉아서 잘 놀아요, 우리 크리스토퍼가. 어이구, 음악을 만들고 있어요? 방금 소리가 났네. 또 잡아서. 어. <laughs> 다시 한번 해봐. 어?
<laughs> 어, 어. 그렇게 할 수 있어? 어. 어, 어. 어야. 크리스토퍼?
옆에 봐, 반대쪽 봐. 거기서 거기 아니고. 능치하는 거야?
<laughs>
왼쪽 봐, 오른쪽 봐, 오른쪽 봐.
<laughs> 재밌는 거야, 자기는. 재밌지? 오, 혓바닥 내밀고, 어, 푸 하는 거야? 푸. <laughs> 푸. 아. 오, 침이 엄마한테까지 또 튀겼어요. 어. 아이들은 뭐 가르쳐주지 않아도 이런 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. 그치? 응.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어? 아빠가 저기서 걸어가다가 없어졌어요? 아빠 화장실 갔어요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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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. 어, 응, 응, 응. 아이고, 잘 논다. 어, 어, 오, 잘 논다. 어. <laughs> 자기 얼굴에도 침이 튀겼어.
아까 누우면서 얼굴 막 같이 묻었어.
어. 얘기하는 거야? 무슨, 그렇게 하면 무슨 소리가 나나 실험해보는 거야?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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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. 어, 어. 크리스토퍼. <laughs> 카메라에 대고 보여주는 거야? 어, 그래, 그래, 이제 일어나. 너무 오래 있었어. 너무 오래 앉아 있었어. 그래, 이제 아빠 들어주세요. 아빠 들어주세요. 아빠 들어주세요. 아유, 신나게 앉아서 놀았어요.